친한동훈계의 좌장으로 전당대회 당대표 후보로 출마, 결선 진출이 좌절된 바 있는 조경태 의원의 발언으로 지지자들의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다. 조경태는 한 방송에 출연, 한동훈 전 대표에게 조언을 해준다면 어떤 조언을 하고 싶나? 라는 사회자의 질문에 다음과 같이 답했다. 정치의 영역이라는 것은 무척 어렵습니다. 혜성처럼 나타나서 어떤 판을 만들어내고 하는 그런 것은 아니거든요. 정치는 복잡다단한 종합예술의 영역입니다. 벼락치기는 통하지 않습니다. 자신만의 확고한 신념이 있어야 합니다. 오랜 세월을 거치면서 숙성된 묵은지처럼 개인의 경험치들이 쌓여야 비로소 자신의 가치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원론적인 발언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듣기에 따라서는 한동훈의 정치력이 미숙하다는 말로도 들릴 수 있다. 이에 지지자들은 다음과 같은 댓글로 불편한 속내를 감추지 않고 있다. 정치를 오래 한다고 잘하는 것은 아니다. 국힘에서 4선 5선한 중진들이 하는 모습을 보면 알 수 있다. 그들이 영선인 한동훈보다 잘한 게 뭐가 있느냐. 조언도 조언 나름이다. 육선식이나 한 조경태 의원보다 정치 입문한 지 2년밖에 안 된 한동훈의 원칙이나 가치관이 더 확고하다. 한동훈의 정치력을 문제 삼기 전에 지난 전당대회에서 조경태 의원이 보여준 미숙한 대응을 더 반성해야 한다. 중지도 모으지 않고 출마 선언하는 바람에 스텝이 꼬였고 결국 결선에도 진출하지 못했다. 영선인 한동훈을 지지하는 팬덤들이 훨씬 더 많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나. 오해를 부를 수 있는 발언은 신중하게 해야 한다.